아, 우리 지난주 말씀을 잠깐 아, 떠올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난주 제사장 엘리, 그의 가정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두 아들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벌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 사실을 사무엘에게 계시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사실 하나님께서 엘리 가정을 변화시키시기 위해서 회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 다시 한번 주신 또 한 번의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엘리는 사무엘로부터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아무것도 아무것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기회조차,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마지막 기회조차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는 엘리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활하면서 죄를 짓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죄는 우리를 심판에 이르게 하고 결국 멸망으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의 본성을 갖고 태어난 아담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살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 죄를 범하게 됩니다. 세상이 우리를 거룩하게 정결한 상태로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성도들은 살인, 강도, 강간, 사기 이런 것만이 죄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좋아하면 그것이 우상숭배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악한 생각을 하고 마음에 악한 마음을 품는 것 또한 죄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본성을 타고난 우리들, 우리가 죄와 싸우는 것은 결코 쉽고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너무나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날마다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엘리는 자신의 가정에 임할 심판의 말씀에도 그저 망연자실할 뿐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는 단지 엘리 가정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의 문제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죄의 그늘 아래 있었고 영적인 어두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 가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 블레셋을 통한 고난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였고 그뿐만이 아니라 언약궤, 언약궤까지도 저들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그동안 이스라엘이 생활하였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신 언약궤, 그 언약궤까지도 전쟁에서 이방 민족에게 빼앗긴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건은 이스라엘로서는 참으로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엘리의, 엘리 제사장의 시대는 저물어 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하였다고, 언약궤를 빼앗겼다고 과연 하나님도 패하신 것일까요? 엘리 제사장 집이 망하였으니 또한 온 이스라엘이 망한 것일까요? 우리 성도님들 모두 이미 이에 대한 답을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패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는 승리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 세상의 창조자시며 전능자 되시는 하나님과 싸워 누가 감히 이겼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악의 대표자인 사단조차도 하나님께 비하면 물론 비교할 수도 없는 존재이지만, 단지 피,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이지만 마지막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사단도 결국 결박당하고 무저갱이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사단과의 싸움, 싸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이를 우리는 십자가 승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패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며 승리를 거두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승리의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신 주님만 찬양하는 우리 교회 되길 축원합니다. 사람들의 승패가 결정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뭐 세상 사람들은 여러 가지 어, 방법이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승패가 결정되는 방법, 이는 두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는 싸우기를 포기하고 스스로 패배를 인정할 때입니다. 우리가 졌다고 생각하고 포기하고 패배를 인정하면 이는 정말 진 것입니다. 실패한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해 끝까지 자신의 삶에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음속에 강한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은 어, 칠 점 팔 기의 권투 선수 홍수환 선수에 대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홍수환 선수는 천구백칠십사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원정 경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더블유비에이 밴텀급 타이틀전이었는데 이 경기에서 홍수환 선수는 먼저 네 번을 다운당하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홍수환 선수가 졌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굴의 의지로 다시 일어섰고 계속해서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 싸웠고 지친 상태에서도 펀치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상대를 다운시켰고 결국 케이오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스포츠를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하는데 바로 이 경기를 두고 하는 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사실 칠전 팔기라는 말은 성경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려지느니라. 여러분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절대로 스스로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인내로서 믿음의 길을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침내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 우리 인생에서 승패가 결정되는 순간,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 심판자 되신 주님께서 판결을 내리실 때, 그때가 바로 우리 인생의 승패가 결정되는 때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모든 사람들에게 이와 같은 판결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판결에는 실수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결코 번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결정을 내리시기까지 우리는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자만해서도 안 됩니다. 교만하고 자만하여서 최종 승리에 들지 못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보곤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이솝우화 가운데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이와 같은 상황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늘 기도하며 겸손해야 합니다. 최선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승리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전쟁에서 패하고 언약궤까지 빼앗긴 이스라엘, 거기에 제사장들마저 죽임당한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절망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심판에 놓인 엘리 가정과 이스라엘에게는 그 순간이 절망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셨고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그가 바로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기 시작하셨고 새 역사를 여셨습니다. 그 첫 번째는 언약궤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언약궤까지 빼앗은 블레, 블레셋, 그들은 기뻐하며 승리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때 블레셋 가운데 재앙이 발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내용이 사무엘상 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블레셋이 섬기던 우상 다곤이라고 하는 우상이 있었는데 그 신당 가운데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가져다 놓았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그 신당에 사람들이 가보니까 다곤 신상이 머리가 잘려서 땅에 엎드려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불길한 징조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가드로 옮기게 되는데 이번에는 그 성읍에 독종이 퍼져 많은 사람들이 괴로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 결국에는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기로 결정하는데, 그 돌려보내는 과정에도 의미 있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블레셋으로 벌어진 재앙들, 이러한 사건들이 우연히 벌어진 사건인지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인지 그들이 확인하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을 고안하게 됩니다. 바로 새끼에게 젖먹이던 암소들로 하여금 언약궤를 실은 수레를 끌게 한 것입니다. 이때 새끼들을 두고 떠나야만 했던 어미소들은 그저 눈물 흘리며 울기만 할 뿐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끝까지 이스라엘 땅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연이 아닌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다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앞에 스크린을 보면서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지시리라. 믿음의 사람 사무엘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우상 숭배를 중단하고 하나님께로 겉으로만이 아닌 마음까지 신실하게 돌아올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여 참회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를 기회 삼아 블레셋이 다시 이스라엘을 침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고 대신 싸워주셨고 이스라엘이 승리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기념비를 세웠는데 이 기념비의 이름이 바로 에벤에셀입니다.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이라는 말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에벤에셀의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날마다 에벤에셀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에벤에셀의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모든 일을 자신의 능력과 힘으로 이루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굉장한 교만입니다. 그것은 바벨탑을 쌓는 것과 같고 그것은 결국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일해야 선한 일을 이루어갈 수 있고 또한 든든히 설 수 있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또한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이것이 믿는 이들의 모습이며 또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입니다. 다음 에벤에셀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 삶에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날마다 은혜가 경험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은혜란 우리가 은혜임을 깨달을 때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이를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예전에 어떤 집사님께서 교통사고를 당하셨습니다. 차가 망가져서 수리에 들어가야만 했고 또 몸에는 타박상을 당하였습니다. 그 집사님을 위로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집사님은 괜찮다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안심시키면서 큰 사고가 아니고 또 많이 다치지 않아서 감사하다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셔서 이 정도라고 간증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보면 좋은 일에만, 우리가 좋은 일에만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무슨 일에든 생각에 따라 감사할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많은 것을 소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늘 걱정과 근심, 불안과 불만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삶이 은혜로운 삶이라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일상에서도 은혜를 경험하며 행복하고 복된 삶 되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깨닫는 사람만이 에벤에셀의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벤에셀의 고백에는 또 한 가지 귀한 뜻, 귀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아직까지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뿐만 아니라 아직까지 도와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장래에도 계속해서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는 믿음입니다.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음을 고백하는 사람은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더욱 복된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벤에셀 고백한 후 어떤 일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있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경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이스라엘이 빼앗겼던 땅을 다시 회복하였고 이스라엘 가운데 평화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에벤에셀 기념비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고 끊긴 것이 아니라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하는 고백은 이후로도 계속해서라고 하는 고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사무엘을 세워주시고 새 시대를 열어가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도 풍성한 은혜를 더해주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에벤에셀 하나님을 고백하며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이 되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많은 이들에게 에벤에셀 하나님을 증거하는 기념비가 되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사무엘과 같은 새 시대를 열는, 열는 차세대 리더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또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